최근 힙충동으로 불릴 만큼 이른바 뜨는 동네인 장충단길에서 상권 활성화의 일환으로 길거리 축제가 열렸습니다. 게임도 즐기고 인근 식당 상품권도 받는 일석이조의 행사 현장 이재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몇 번을 던져도 잘 넘어가지 않는 야속한 딱지. 이내 성공이라도 하면 세상을 가진 듯 기쁩니다.
아무래도 딱지치기요. 이제 예전에 많이 하다 보니까 아까 근데 다른 뭐 공기놀이 같은 건 안 되더라고요, 잘. <laughs> 그래가지고 재밌었습니다.
주민과 청년 상인들이 함께 운영하는 플리마켓에서 쇼핑도 하고 그늘막에서 휴식도 취해봅니다. 장충동 먹자골목 안으로 들어오면 스티커 사진으로 직장 동료들과 함께 추억을 만듭니다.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고 받은 도장은 장충동 먹자골목 내 점포 상품권으로 교환됩니다. 중구가 남소영 광장과 장충단길 일대에서 일대 상권 활성화를 위한 장충단길 플레이그라운드를 진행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덥긴 하는데 봄을 테마로 해서 활력 충전하시라고 앞쪽에는 그 추억의 놀이터, 뒤쪽에는 프로그램을 배치해 놓고요. 그 뒤쪽으로 가면 이제 각종 이벤트들이 연결되면서 점포로 이어질 수 있도록 배치해 놓았습니다.
장충단길 일대는 서울시 로컬 브랜드 사업지로 선정돼 지난 3년간 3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그동안 환경 개선 인프라 구축과 지역 브랜드화 사업이 병행됐습니다. 9월 푸드 페스티벌 등 하반기에도 상권 활성화를 병행한 지역 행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